여기서 오를 확률 다들 몇 프로라고 생각해요? 빵 프로? 이건 아닐 거 아니야, 솔직히. 아니, 난 50대 50도 아니라고 생각해. 경험 법칙으로 봤을 때 20%? 30%? 요 정도 아닐까요? 여기선 대체로 하방을 간다가 우리의 대체적인 컨센서스잖아. 자, 손익비가 보통 웨지면 1에 2파 여기까지는 다 가잖아. 우리가 카운팅을 잘 맞게 했으면. 그러면 손익비가 대략 5예요. 그러면 20%여도 하는 게 맞는 거야. 근데 또 그런 게 있죠. 고수는 이걸 잘 참는 게 고수야, 사실. 때려 죽여도 내려가 0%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고수야. 근데 난 고수가 아니야. 그래서 손이 나갔습니다. 근데 제가 보니까 또 느낀 거가 있어. 손절 라인이 짧은 거가 눈에 보이잖아. 막 들어가게 돼. 나만의 승률을 높이는 작업이 많이 필요해. 손절 라인이 명확하면 사실 여기도 롱 들어가면 됐고 여기도 롱 들어가면 됐고. 그땐 전 큰 타임 프레임 기준으로 잡아요. 그것도 맞는데 제가 이걸 왜 지금 들어갔냐면 최근에 이 웨지도 놓치고 low time frame에서 잘 먹히는구나를 많이 느꼈어요. 또 웨지가 어디 있었냐면 이거 하나 1, 3, 4 지그재그 추세선 이탈, 웨지 이런 것들이 이 장에 잘 맞더라고요. 특히 지금 분봉 프레임이잖아요. 다 추세선 이탈, 추세선 돌파 이게 엄청 잘 먹히더라고요. 그래서 요때 많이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저는 들어간 거예요. 틀릴 수도 있지. 근데 최소한 지금까지는 잘 먹었으니 한번 또 도전해보자 라는 마음으로.